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오늘 코리아블록체인 이공이오 다녀왔습니다. 첫째 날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얻어왔습니다. 남들이 야, 나는 얻은 게 없는데 이렇게 말하실지 모르지만 분명히 저는 한 가지를 얻어왔습니다. 제가 본 영상에서 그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우리 시바이누 시월 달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달에 제가 예측해 드린 구월 달의 흐름, 지금 현재 삼각형의 흐름 그대로 맞아 들어가고 있고, 자, 시월 달에는 이 지점에서 분명히 급등하는 그런 흐름을 가진다. 자, 그러면 그 시기가 언제이고 그리고 어느 지점에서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것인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바이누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시바이누 가자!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영 점 영일칠오 어, 깨졌죠? 아래 꼬리 달면서 깨졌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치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영 점 영일칠오가 깨지면 영 점 영일육 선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그랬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그런 식으로 내려갔었고 오늘도 영 점 영일육 그 선까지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면서 삼각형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아직은 끝나지 않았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죠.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영 점 영이공부터 영 점 영이사 이 사이에 있는 매물대가 상당히 두텁다. 자, 그런데 일 차적으로 한번 도전을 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조정을 주고 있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할 것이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거래량이 수상치 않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시바이누 최근에 고래들이 매수한 것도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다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그대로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분명히 한번 튀어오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 시월 달에 과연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건지 지금부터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월 달에 금리 결정은 시월 삼십일입니다. 시월 말이죠. 그렇다고 하면 시월 한 달 동안에도 이렇게 삼각형 꼭지점까지 가면서 파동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이 조금 더 나타날 것이다.
자, 여기에서 일 차적인 돌파를 위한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 이번에는 이 차 돌파를 위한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시바이누 매수 후에 고래들이 매수 후에 지갑에 옮겨놓고 다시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는 그런 모습, 그런 모습을 볼 때 분명히 이게 단기적으로 상승보다 중장기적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이 차에서 돌파하는 것보다 이거 잘못하면 삼 차까지도 갈 수 있겠구나. 왜? 금리 결정 이후에 두 번의 금리 인하가 연속적으로 이어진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 시바이누 상승 조건 세 가지 중에서 두 번째에 해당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으로 인해서 분명히 상승하는 그런 모멘텀을 만들어낼 것이다. 자, 그런데 마지막 세 번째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게 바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성공하느냐 마느냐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시바이누 그 부스를 찾으려고 막 돌아다녔어요. 시바이누 부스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도지 부스는 보이는데 시바이누 부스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제가 물어보려고 해도 물어보지도 못했습니다. 내일 혹시나 하고 제가 못 찾았는가 하고 내일 또 다시 한번 싹 둘러보겠습니다. 둘러보고 없다 그러면 정말 이건 심각한 겁니다. 왜? 한국에 있는 커뮤니티들 그리고 시바이누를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엑스알피나 도지보다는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 투자자들을 아예 생각하지도 않는다. 이건 정말 심각한 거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내일 곳곳 구석구석마다 다 찾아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월의 예측은 이겁니다. 지금 현재 삼각형 그 꼭지점까지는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것이다. 어떻게? 일 차 도전 조정, 이 차 도전 조정, 삼 차 때 급등하면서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일 건데 그 시기가 언제인가? 그때는 금리 결정이 일어나기 전에 분명히 한 번 정도 이 삼각형의 상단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자, 그 시발점이 바로 영 점 영 일팔이육을 찍고 거기에서 반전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뭡니까? 바로 거래량이 두 번째 도전했을 때 거래량이 첫 번째 거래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 자, 그 거래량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그 거래량이 나타났다고 하면 거기에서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심훈과 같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꼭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이 심훈의 라이브 방송 꼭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앞전에 말씀드렸던 구월 이십삼일 코리아 블록체인 이공이오, 지금부터 매집이 시작되는 그런 코인 일선을 공개해 드린다고 했죠. 자, 행사에 참석했는데 나는 그런 이야기를 듣지 못했다 하신 분들은 제가 분명히 찾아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지나쳐가면 안 됩니다. 계속적으로 그냥 신경을 써야 됩니다. 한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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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서도 말했어요. 최초로 여기에서 말한다고. 그것 분명히 내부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내년에 다시 한번 코리아 블록체인 이공이육에 본인이 왔을 때 분명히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일 년이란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 년 동안 여러분들 충분히 묻어놓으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그 계좌가 두 배 아니 세 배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코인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릴 건데 텔레그램방 노란톡방 현재 운영 중인 곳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제가 그쪽에서 다 올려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아직까지 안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 했습니다. 더보기에 보면 코리아 블록체인 이공이오 공개 종목 일선이 있습니다. 이거 단기적인 투자 코인이 아닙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되는 코인이다. 분할 매수로 서서히 접근해야 되는 그런 코인이다. 이 코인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영상 끝부분에 제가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시바이누 존버, 중기, 단기 대응법에 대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습니다. 존버하실 분들은 분명히 월봉을 보고 저, 여러분들 결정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있었던 영 점 영일칠육삼을 어떻게 지켜내는지, 그리고 거기에서 지지를 해주는지 이런 부분 꼭 확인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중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선, 이 세 가지 선을 기본으로 해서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 된다. 아직도 세 가지 선 설정 안 하시다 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세 가지 선 설정법이 있어요. 이건 유튜브 링크입니다. 유튜브 링크이기 때문에 딱딱만 클릭하시면 바로 영상 나옵니다. 설정하시는데 단 삼 분이면 됩니다.
팔 분짜리 영상인데도 삼 분이면 됩니다. 지금 설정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사용법이라든지 이런 것은 라이브 방송 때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리아 블록체인 이공이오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한 개의 코인, 이 사진 안에 힌트가 있습니다. 지금 잠시 멈추시고 어떤 사진인지 한 번 정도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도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구월 이십삼일 코리아 블록체인 이공이오 지금부터 매집 시작해야 되는 그 코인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린다고 했죠. 자, 텔레그램 방이나 노란톡방에 지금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따로 남기지 않으셔도 돼요. 왜? 그게, 그곳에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자, 지금 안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에 있습니다. 더보기에 코리아 블록체인 이공이오 공개 종목 일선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여러분 설문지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꼭 들어오셔야 됩니다. 어디에? 라이브 방송에 이 코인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어떻게 매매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아주 자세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보시고 심훈의 라이브 방송 참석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고, 심훈의 텔레그램방, 심훈의 노란톡방 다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냥 들어오시면 안 돼요. 왜? 코리아 블록체인 공개 종목 일선 이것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남기시는 거 아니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다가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에 코리아 블록체인 이공이오 공개 종목 일선 여기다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익남 심훈이었습니다.